요즘 AI 얘기 참 많이 들리고 있죠? 그중 가장 많이 쓰는 앱 중 하나가 제미나이입니다. 그런데 제미나이 나도 쓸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은 오늘 영상 하나만 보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말만 하면 척척 누구든지 정말 쉽게 쓸 수 있는 제미나이 꿀기능 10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미나이 설치부터 해보실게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아래쪽 검색 누르시고요. 위쪽 검색에서 제미나이를 검색합니다. 이미 설치가 되어 있으신 분은 열기 하시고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신 분은 설치해 주시면 되세요. 설치가 다 되고 나시면 열기 하시면 됩니다. 제미나이 설치 후에 Gmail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 주시고요. 컴퓨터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글 제미나이 검색하셔서 사이트 접속하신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미나이 버전은 2.0 플래시 버전과 2.5 버전이 있습니다. 2.0 플래시 버전은 빠르고 가벼운 질문용으로 사용을 하시고요. 2.5 버전은 글쓰기나 분석용으로 약간 전문성 있는 질문을 하실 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지만요. 무료로 사용을 하실 때는 사용 횟수와 기능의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미나이가 처음이신 분은 2.0 버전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시니까 2.0 버전을 사용을 하시다가 필요하실 때 유료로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미나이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 5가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말로 문자를 쓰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 생일이다. 생일을 축하하고 싶은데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 네, 제미나이에게 말하면 됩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마이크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마이크를 누르시고요. 친구 생일 축하 메시지를 적어주는데 따뜻하고 친근한 표현으로 적어줬으면 좋겠어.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내 소중한 친구, 태어나줘서 정말 고마워. 네가 내 친구라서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도 우리 좋은 추억 많이 만들자. 오늘 하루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주인공이 되길 바라. 언제나 응원하고 사랑한다.
이런 식으로요. 말로 문자를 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질문을 할 때 친근한 표현으로 해달라고 했더니 답변도 친근하게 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메시지를 보내실 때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기능은요, 맛집이나 병원을 찾는 거예요. 만약 지금 근처에 열려있는 병원이 궁금하다 하시면, 네, 이 제미나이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 제미나이는 구글 지도와 연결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질문 한번 해볼게요. 마이크 누르시고 근처에 지금 열려있는 병원을 알려줘.
사용자님 주변에 지금 열려있는 병원들을 찾았습니다. 정혜원 진해요양원, 주소 경상남도 창원시 진해구 남영로 473번 길 60.
자, 이런 식으로요. 지금 현재 내가 있는 위치 주변으로 열려있는 병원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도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도는 누르셔서 확대도 가능합니다. 구글 지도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확대도 가능하고요. 지도를 누르면 아래쪽에 경로를 이용을 해서 바로 길 찾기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기능은요, 글쓰기 도우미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나는 당뇨에 좋은 식단을 블로그 글로 쓰고 싶다 하시면, 예, 제미나이에게 요청하시면 되세요. 마찬가지로 마이크를 누르고요. 당뇨에 좋은 식단 블로그 글 써줘.
당뇨 관리를 위한 건강한 식단, 맛있고 건강.
자, 이렇게 답변이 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글이 이렇게 길게 왔죠. 요 글이 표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다시 한번 마이크를 누르고요. 표로 정리해서 바꿔줘.
당뇨에 좋은 식단, 한눈에 보는 가이드. 당뇨 관리를 위한 식단을 어떻게 구성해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아래표를 참고해보세요. 혈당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한 명령을 이용해서 당뇨에 좋은 식단 블로그를 이렇게 표로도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응용을 하셔서 블로그에 사용을 하셔도 되겠네요. 자, 네 번째는요, 그림을 그려달라고 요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햄스터를 키우고 있어서요, 햄스터를 그려달라고 해보겠습니다. 마이크를 누르고요. 해바라기 씨를 먹고 있는 크림색 햄스터를 그려주는데 모자도 쓰고 있었으면 좋겠어.
여기 귀여운 크림색 햄스터가 해바라기 씨를 먹으며 모자를 쓰고 있는 그림입니다.
자, 이렇게 그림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느낌도 따뜻한 느낌이나 도시적인 느낌 혹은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등도 요청도 가능합니다. 자, 다섯 번째 기능은요, 카메라 라이브 기능입니다. 이게 정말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기능인데요. 자, 제미나이 오른쪽 아래쪽에 보시면요, 라이브 버튼이 있습니다. 이 라이브 버튼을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왼쪽 아래쪽에 보시면 카메라가 있습니다. 카메라를 켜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카메라를 켜셨군요. 이제부터 저와 함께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하실 수 있어요. 카메라에 어떤 사진을 보여주시겠어요?
이 마이크 보여?
네, 마이크 잘 보여요. 혹시 마이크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마이크를 컴퓨터에 연결하고 싶은데 방법을 알려줘.
네, 마이크를 컴퓨터에 연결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마이크에 연결된 USB 케이블을 컴퓨터의 USB 포트에 꽂으면 됩니다. 윈도우나 맥 OS에서는 대부분 자동으로 마이크를 인식하고 드라이버를 설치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화면에 보이는 물건을 비추고 이게 뭐야 라고 물어보면 AI가 설명을 해줍니다. 만약 산책 중에 모르는 식물이나 건물 혹은 물건 등을 비춰보고요. 이게 뭐야 라고 질문을 해보시면 제미나이가 그 물건을 친절하게 설명을 해줄 겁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 기능을 이용을 하셔서 제미나이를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깊이 있게 쓰는 기능 5가지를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알람도요, 이제 제미나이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요, 알람과 타이머도 말로 설정을 하는 겁니다. 이제 알람 맞출 때도 알람 시계 누르셔서 알람 버튼 누르지 마시고요. 제미나이에게 매일 아침 10시에 알람 맞춰줘 혹은 10분 타이머 설정해줘 등 제미나이에게 알람을 요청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도 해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10시에 알람 맞춰줘.
매일 아침 10시에 알람이 설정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금방 알람이 맞춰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3분 타이머 설정해줘.
3분 타이머를 시작했습니다.
3분 타이머도 이렇게 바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 기능을 쓰실 때는요, 시계 앱 어떤 걸 할 건지 한 번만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설정하신 후에는 얼마든지 알람과 타이머도 이렇게 제미나이로 말로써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동, 요리, 약 먹는 시간 딱딱 맞게 제미나이로 시간 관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는요, 유튜브 영상을 제미나이가 요약해 줍니다. 유튜브 영상을 하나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올린 유튜브 영상을 제가 하나 켰는데요. 여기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를 눌러서 이 유튜브의 주소를 복사를 합니다. 그런 후에 제미나이로 가셔서요. 이 주소를 그대로 붙여 넣습니다. 그리고 전송을 할게요. 이렇게 유튜브 내용이 있는 그 유튜브 영상의 아래쪽 공유 복사 제미나이로 와서 붙여넣기를 하면 이 유튜브 영상의 요약을 아주 핵심 내용 타임라인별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게 됩니다. 긴 영상도 한눈에 요약된 걸 보실 수가 있으니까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여덟 번째는요. 사진을 찍으면 이 사진을 표로도 정리를 해줍니다. 가계부 사진이나 모임 회비, 메모 이런 것들 날짜, 항목, 금액별로 정리된 표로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제미나이 왼쪽 아래 더하기 버튼을 누르시고요. 카메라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미 몇 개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요. 좀 어둡네요. 자, 요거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찍고 첨부하기를 눌렀어요. 그리고 나서 마이크를 누르고요. 이 사진을 표로 정리해줘.
제공해주신 사진의 내용을 표로 정리해드립니다. 축의금, 관계, 홍길동.
자, 이렇게 내가 찍은 사진을 간단하게 표로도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손으로 적으셨던 내용 이렇게 제미나이로 첨부하셔서 표로 깔끔하게 간단히 정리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홉 번째는 책도 읽어줍니다. 자, 제미나이 앱 왼쪽 아래 더하기 카메라 여시고요. 책을 한 페이지 찍겠습니다. 첨부하기를 누르시고요. 그대로 읽어줘. 그대로 읽어줘.
별들이 아름다운 것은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꽃 때문이야. 나는 물론 하고 대답하고는 말없이 달 아래 펼쳐진 모래주름들을 바라보았다. 사막은 아름다워. 그 아이가 덧붙였다.
자, 이렇게 내가 찍은 사진을 책을 읽어주기도 하고요. 신문을 찍고 읽어달라고 하면 신문의 내용을 읽어줍니다. 자, 마지막 10번째는요. 궁금한 내용을 바로 물어보는 겁니다. 자, 딥 리서치 기능을 이용해서요. 깊이 있는 조사를 할 수 있도록 얘한테 이렇게 실행을 한번 시켜볼게요. 마이크를 누르시고요. 65세 이상 복지 혜택 신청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줘.
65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복지 혜택은 다양하며 소득 수준, 건강 상태 등에 따라 지원 내용과 신청 방법이 달라집니다. 주요 복지 혜택과 신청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뢰도 높은 정보를 한눈에 보실 수도 있습니다. 단 이때 의학적인 지식이나 법률적인 지식은 오류가 있을 수도 있으니 무조건 신뢰하지 마시고요. 한번 검증을 하신 후에 사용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제미나이 기능 10가지를 살펴보셨어요. 보신 것처럼 AI는 어렵고 복잡하지 않습니다. 버튼 하나, 말 한마디면 영상도 요약해주고 책도 읽어주고 물건 인식까지 우리 일상생활에 딱 필요한 기능 여러 가지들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지금까지 디지털 톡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